안녕하세요, 뷰레카 친구들. 이제 본격적인 봄 시즌이 시작되면서 축제나 행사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춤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이렇게 잠깐 깜짝 셀프캠을 켜게 됐어요. 요즘 날씨도 너무 좋고 그리고 옷이 가벼워지는 계절이잖아요. 요맘때 최대 고민은 아무래도 몸매 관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저는 또 춤에 살고 춤에 죽는 그런 아이기 때문에 춤선 라인 이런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제가 그래서 얼마 전부터 꼭 챙겨 먹는 몸매 관리템이 있습니다. 바로 이 아이입니다. 짜잔! 바짝 관리를 좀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제가 뭐 식단, 홈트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그래도 뭔가 조금 아쉬운 게 좀 남더라고요. 이왕 관리할 때 어, 이 아이의 도움을 좀 받으면은 또 결과가 더 좋지 않을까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거기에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아이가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해서 제가 알게 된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우선 몸매 관리템을 고를 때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두 가지잖아요. 첫 번째는 어, 진짜 도움이 될까? 두 번째는 먹는 건데 안전할까? 인데요. 근데 얘는 국가대표 선수분들이 또 관리할 때 먹는 브랜드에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얘는 식약처가 인정한 기능성 원료를 주성분으로 한 건강기능식품이라는 점, 그래서 안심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꺼내볼게요, 제가. 일단 이렇게 캡슐 형태인데 이렇게 색깔이 두 가지예요. 이쪽은 노란색, 이쪽은 초록색. 각각 한 정씩 이렇게 두 캡슐을 먹는 건데요. 이게 핵심 성분과 기능이 다 다르다고 해요. 먼저 초록 캡슐은 그린 커피빈 추출물이 주 원료인데요. 로스팅하지 않은 생 원두, 그러니까 그린 커피빈에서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을 최대로 추출한 거라고 해요. 근데 클로로겐산이 우리 몸에 쌓인 체지방을 감소시키는데 아주 핵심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식약처에서도 그린 커피빈 추출물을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원료로 인정을 하고 있다네요. 실제 인체 적용 테스트에서도 유의미한 결과가 있었다는데요. 체중 감소, 그리고 팔 지방 두께 감소, 지방량 대비 근육량 비율 증가 등 여섯 가지 테스트에서 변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노란 색깔 캡슐은 은행잎 추출물이 주 원료인데 이것도 식약처에서 인정한 기능성 원료입니다. 이 아이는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제가 이 관리템을 픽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혈행 개선 때문입니다. 왜? 제가 정말 혈액순환이 안 되는 그런 체질이거든요. 오래 서 있거나 그리고 춤 연습을 좀 많이 한 날에는 다리가 진짜 팽팽해지고 땡땡해지고 아프고 무겁고, 그리고 밤에 잘 때도 가끔 저리기도 하거든요. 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보면 얼굴도 와, 이렇게 땡땡 붓고 얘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면서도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제가 픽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그리고 중요한 건 혈액순환이 잘 돼야 전체적인 라인이 탄탄하면서도 매끈해지잖아요. 사이즈는 목 넘김이 어렵지 않은 그런 사이즈고요. 그리고 하루에 두 캡슐. 아무 때나 한번 먹으면 되니까 정말 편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먹겠습니다. 근데 얘를 먹고 굉장히 좋은 점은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라인 관리에 왠지 부스터 역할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러면서도 전반적인 몸매뿐만이 아니라 건강도 가꾸는 일석이조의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이제 저만 꾸준히 노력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올 여름도 자신 있게 한번 맞아볼까요? 화이팅!